자, 주의해야 할 수동태를 봐볼게. 자, 수동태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be동사 플러스 피피야. 요거는 불변이니까 꼭 외워줘야 돼. 그지? 그리고 수동태는요, 뭐뭐가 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뭐뭐를 당하다, 되다라는 거야. 능동적인 아이는 스스로 하는 거였고 수동적인 아이는 되다라는 거였어. 자, 일단 봐봐. 동사 구의 수동태야. 원래는 앞에서는 뭐 배웠냐면 예를 들어서 잠깐 복습할게요. I love 누구 좋아할까? BTS. 난 비티에스를 사랑해 라는 거였어. 근데 난 능동적으로 내가 스스로 사랑하는 거니까 여기 능동태를 쓴 거고. 근데 나는 비티에스를 사랑하는데 비티에스는 나에 의해서 사랑을 받는 거야. 맞죠? 수동태를 만들면 어떻게 되죠? 이게 주어, 나는 사랑한다. 비티에스를 목적어죠. 목적어가 이렇게 주어로 갑니다. 그럼 BTS 그 다음 여기 동사 어떻게 되죠? be 피피로 is, 여기 현재형이었고 여기 단수니까 삼 단이니까 is 피피형 love의 피피형 loved is loved by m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수동태죠? 비티에스가 나에 의해서 사랑을 받는데요. 아, 비티에스가 나에 의해서 사랑을 받는 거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수동태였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동사 하나짜리만 계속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동사 구예요. 자, 구라는 거는 뭐냐면 어, 단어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이야. 세 개가 될 수도 있어. 두 개 이상이 모여서 한 단어처럼 쓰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거 봐. Take care of, 돌보다. Run over, 어디 over이 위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위를 달려가는 거니까 차가 뭔가를 치는 거고. Look up to, 위를 보는 거니까 존경하다. Bring up 하면은 키우다. Look after 돌보다. Laugh at 비웃다. Look down on 경멸하다. Put off 연기하다. 요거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거야. 일단 봐볼게요. 트럭은 주어, ran over 쳤다 나왔죠. V the garbage can 이랬어. 쓰레기통을 쳤다예요. 자, 그러면 트럭 트럭이 쳤다 쓰레기 캔 쓰레기통 쓰레기 아 네, 죄송합니다. 쓰레기 캔이죠. 그죠? 쓰레기 캔. 음. 그래서 트럭이 쳤어요. Garbage can을 쓰레기 그 쓰레기 깡통을 쳤대요. 오케이. 그럼 목적어가 여기 나왔죠? 이제 목적어가 주어로 왔어요. 요렇게. 그죠? 그리고 어떻게 이 run over, ran over이죠. 그죠? run의 과거형 ran over 쳤다 이건데 여기가 지금 과거형이죠. ran 과거형이고, 그죠? 과거. 그리고 쓰레기 차는 삼 인칭 단수니까 과거형 써서 was 쓰고 우리가 run, ran, run, 그죠? be동사 피피니까 아무리 여기가 run, ran, run이어서 여기가 run처럼 아무리 run처럼 보였는데서 이건 원형이 아니라 피피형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be동사 피피 over는 그대로 오고 그 다음에 by the truck 나온 거겠죠. 그래서 이때 트럭이 by the truck으로 바뀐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그는 연기했습니다. Put off the meeting 해볼게요. 안 써도 돼요. 뭐 쓰고 싶으면 잠깐 pause하고 쓰고요. 아니면 이해를 해보세요. 그는이에요. 얘들아, 이거는 현재형이냐 과거형이냐? 생각해보세요. 자, 이게요. 현재형이었으면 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s가 붙었겠죠. 근데 안 붙은 것도 것은 아, 이것은 put, put, put 이래서 과거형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이건 과거형입니다. 그는 미뤘다 미팅을이야. 자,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겠죠. 자, 역시 목적어가 주어로 옵니다. The meeting 단수의 과거니까 was. Put, put, put 하니까 was put off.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야? 반드시 뭘 쓴다? By를 또 쓰는 거. 어, 전치사 by 또 이상해요. 또 나와. 이상해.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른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Him 목적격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죠? 마지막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자, 자, 그가 나의 가, 나의 강아지를 돌봤다. He took care of me. 그는 나를 돌봤다야. 그가 돌봤다 나를. 그가 돌봤다 나를. 그죠? 그럼 어떻게 목적어가 주어로 오니까 I가 되고, 그치? 동사는 과거형 was taken care of. 그죠? 나는 돌보게 되었다. 누구에 의해서? By him. 그에 의해서예요. 그죠? 나는 돌보게 되었다. be pp by him 이렇게 되겠죠. 그에 의해서. 그죠? 내가 돌보게 되었어요. 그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죠? 나는 돌보게 되었어요. 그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야. 이해할까요? 자, 아까 강아지라고 했다가 me로 바꿔서 미안해. 어쨌든 목적어가 주어로 왔고, 그다음 be 피피가 왔고, 그쵸? By 플러스 목적격이야. 선생님, of가 나왔는데요. 또 by가 나와요. 전혀 상관없다고 했어요. 오케이. 됐어. 이제 이거 안 써도 되고. 쓰고 싶으면 멈춰서 다 돌아가세요. 자, 수동태로 쓰이지 않는 동사 별표, 왕별표. 아까 것도 중요한데 이거 진짜 중요하고요. 정말 정말 중요해서 고등학교 때 시험에 정말 많이 나와요. 알면 일 초, 영 점 일 초 딱 찍을 수 있는데 모르면 다 틀리는 거죠, 뭐. 자, 자동사 appear 나타나다, disappear 사라지다, happen 일어나다예요. 여러분, 자동사라고 했는데 목, 자동사는 스스로 쓰이는 거에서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얘들아 봐봐. 타동사에서 타동사라는 게 뭐야? 이게 브이티가 타동사거든요. 타동사가 뭐예요, 선생님? 뒤에 목적어를 반드시 가져야 되는 게 타동사야. 예를 들어서 I love, 잉? 나는 사랑해. 뭘? 목적어 반드시 나와야 돼. 그지? 이건 타동사야.
I 뭐 할까? buy. 나는 산다. 응? 뭐를? 목적어 나와야 돼. 다 타동사야. 그치? 근데 예를 들어서 음, 태양은 떠오른다. The sun rises. 오케이. 말 되잖아. 이거 자동사야. 목적어가 뭐다 뒤에. 알겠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뭐뭐를 이라는 목적어가 들어가면 타동사고 아니면 자동사예요. 그리고 사실은 원래는 자동사, 타동사가 둘 다 대부분 가능해. 모든 사전에 보면 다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대표적 자동사를 외우시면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하나 더 해볼까요? 근데 잘 봐. 이거 알려줄게. 그는 산다. 시흥을 살아, 시흥에 살아. 시흥에 산다 해서 in 시흥 이렇게 하죠. 이렇게 동사가 나오고 바로 목적어가 못 오고 전치사가 오는 경우는 자동사로 가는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본다. 자, 그럼 또 뭐 있을까? 음, 그는 sat, 앉았다. on the table. 자, 이때 sat은 자동사일까 타동사일까? 생각해봐. 그러면 그는 앉았다 하고 전치사. 어디다가? 테이블 위에 앉았다. 그는 앉았다. 테이블 위에. 아하, 그러면 이거는 뭐야? 전치사가 있으니까 자동사인 거지. 그지? 오케이. 근데 봐봐. 자동사가 있으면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근데 우리 수동태 만들 때는 항상 어떻게 했어? 목적어가 주어로 왔단 말이야, 항상. 그치? 그리고 be pp, by 목적격 이거였단 말이야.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야 주어로 와. 근데 이거 같은 경우 목적어 없고 여기도 지금 목적어 없어. 선생님, on the table 같은 걸로 하면 안 돼요? On the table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전명구라고 하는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절대로 주어가 될 수가 없어. 알겠지? 주어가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전명구는 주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자동사는 자동적으로 수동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한 거 너무 중요한 얘기야. 그래서 학교에서 고등학교 때 만약에 중학교 때도 그렇지만 뭐 언제 어디 어디 어떤 영어에서도 is appeared, is disappeared, is happened 이런 게 나오잖아? 그럼 무조건 틀린 거야. 무조건 틀린 거야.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와. 나타나게 되다, 사라지게 되다, 왠지 될 것 같아. 한국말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되는데 절대 아니다. 이거 무조건 외우세요. 그래서 봐봐. 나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등장했다. 티비에. 자동사기 때문에 절대 수동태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 절대 안 된다. be pp 안 된다. 그리고 이건 타동사거든 분명히. 뭐뭐를 가지고 있다. resemble 닮다인데 뭐뭐를 닮다. 목적어 있죠. 분명히 있어야 돼요. fit 뭐뭐에 어울리다 해서 다 타동사야 이건. 타동사는 원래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수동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나 그러나 얘만 소유를 소유나 어떤 소유 가지다라는 소유나 상태를 나타낼 때는 수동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블로그를 가지고 있다. 근데 블로그가 나에 의해 가지게 되었다. 이런 말은 쓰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거 이렇게 설명해서 아 하고 있지만 또 워크북에서 나오잖아? 그럼 또 틀려. 기억해. 이런 거는 수동태가 안 된다. 오케이.
자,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 있다. Be pleased with 뭐뭐로 기뻐하다. Be satisfied with 만족하다. Be disappointed with, be disappointed at 뭐뭐에 실망하다. Be surprised at 뭐뭐에 놀라다. Be interested in, be filled with, be known to, be made of, be made from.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이거 왜 읽었냐면 여러분도 이거 읽고 따라하고 음, 괜찮아. 앞에 친구가 있어. 따라하고 그 다음에 외워야 돼. 반드시. 왜 썼냐면 우리 다 by 썼지. 봐봐. 계속 by였어. 근데 by 말고도 이렇게 be 피피잖아. 여기 지금 다 be 피피란 말이야. 그지? 이 be 피피에서 be 피피에서 by 말고도 다른 걸 사용하는 거야. 이건 외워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 by 쓰고 싶지? 그지? 다 그냥 통일하면 좋은데 얘네들이 많이 쓰인 전치사가 있어. 요렇게 반드시 써야 돼요. 중요합니다. 한번 봐볼게요. 상자가 be filled with 덮여 있습니다. 사탕으로 이렇게 되겠지. 우리는 놀라게 되었다. 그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라고 해서 요거 외워줘야 됩니다. 됐죠? 수동태 뒤에 무조건 by가 아니다. 자, 멈추고 풀어볼게요. 일 번, 이 번. 자, 풀어봤죠? 자, 아직 안 풀었으면 계속 보세요. 멈추고요. 내 강아지가 내 친구 딜런에 의해서 어저께 강아지가 돌보는 거 아니죠? 땡. 강아지가 어떻게 스스로 돌봐? 친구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라는 게 나왔죠? 돌봐지게 되었습니다. 강아지가 이렇게 보게 된다. 이거 말도 안 돼요. 왜냐면 look은 자동사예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look after였어. 이거 돌보다. 돌봐졌습니다. was looked after by my friend. 이렇게 되겠죠. 원래 이거였어. 어떤 문장이냐면 잘 봐. 만약 이해가 안 되면 my friend 딜런 looked 돌봤다. 딜런 이거 내가 일부러 D로 쓴 거야. 그냥 귀찮아서. Looked after my puppy. T가 빠졌다. Puppy. 그럼 어떻게 해야 돼? My puppy 목적어. 내 강아지가 돌봤다. Was looked after. 그 다음에 by my friend 이렇게 되는 거야. 강아지 왔고 be 피피 그대로 오고 by 오고. 그지? Be disappointed 뭐 나왔어? 앞에 보면 알지? 혹시라도 몰랐으면 with나 at이야. 우리는 실망하게 되었다. 그 밴드의 새로운 시, 곡에 새로운 노래 실망하게 되었대요. 오른쪽 풀고 수능대 갖고 오세요.